안녕하세요. 저는 독일피엠 세라입니다. 어, 저는 이글스 그룹 서울 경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서울에 계신 분들이 지금 많이 문의를 주시고, 특별히 저의 집은 남양주 천마산 줄기에 있는 마석에 살고 있어요. 어, 근데 멀리서도 연락을 주세요. 세라 사장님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하시면서 어, 이제서 연락을 했다 이제 이렇게 하면서 도움을 요청하시는 고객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래서 제가 왜 이제 연락하셨어요? 빨리 하시지. <laughs> 그랬는데 제가 어, 삼 년 동안 제품 강의 되게 많이 올렸죠. 제가 요즘 유튜브 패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품 강의나 건강 강의가 많이 못 올라가고 있어요. 또 건강 강의를 올릴 수가 없는 게 유튜브에 그 올리지 말아야 될 단어들이 있어요, 여러분. 허위 과대 광고에 걸린다고 해서 혈관이라든지 이런 여러 단어를 쓸 수 없게끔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건강 강의 올려드리고 싶은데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이 핵심 기술이 있어요. 피엠을 전달함에 있어서 그냥 무조건 많이 먹어, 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먹으면 좋다더라, 이렇게 그냥 카더라 하는 통신이 아니고요. 저희는 정확하게 왜 이것을 이렇게 먹었을 때 도움이 되는지를 알고 그 베이스를 설명을 드리니까 고객분들이 훨씬 이해도 빠르고, 아, 내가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게 어, 어떤 면에서 더 좋은 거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고 드시니까 훨씬 어, 효과도 잘 보시고 또 전달력도 좋고, 어떤 면에 있어서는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사업을 가능케 하는 게 저희 이글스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하는 멘트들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 고급지답니다. <laughs> 어, 고급져요. 그리고 이런 설득하지 않아도 설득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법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근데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어, 굳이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하지 않아도 옆에서 어, 어떻게 하셨어요 하면서 저희가 단지 몇 단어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연락을 주신다는 거죠. 이런 설득하지 않아도 설득할 수 있는 스킬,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공개 유튜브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거는 저희의 이글스 패밀리가 되시면, 진짜 패밀리가 되시면 알려드릴 거예요. 어, 모든 것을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세라는 원래 잘했으니까 잘하는 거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도 그냥 일반 주부였습니다. 아, 나도 그냥 옛날 같았으면 저렇게 놀이터에서 아이들 보면서 <laughs> 그냥 주부로 있었을 텐데 지금은 제가 어디 있습니까? 어, 완전 다른 놀이터에 있죠 지금. <laughs> 어, 그래서 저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음, 그리고 아이들을 교육함에 있어서도 넉넉하게 도와줄 수 있고 또 부모님께도 진짜 <laughs> 해드릴 수 있는 거 지금 그래도 못 해드리는 거 없거든요. 엄마 뭐 필요해? 아빠 차가 필요해? 그래서 진짜 차도 사드리고, 아, 지금 마음 같아서는 뭐 세라젬도 사드리고 싶고 다 사드리고 싶은데 아빠가 아, 참아라. <laughs> 돈을 그렇게 쓰는 게 아니다. 오히려 말리시고 계시는데요. 음, 그쵸. 아무튼 뭐든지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있다는 거, 그게 뭐 때문에 가능했을까요? 어, 저는 이 피엠 사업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아직 오토십은 가입을 안 하셨는데 저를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단톡방에서 사장님이 활동하는 거나 이런 걸 봤을 때 정말 열정이 가득, 가득하시다. 안 될래 안 될 수 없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어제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감사합니다. 어, 이 사업을 너무 사랑하고 너무 좋아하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요. 그런 자부심과 확실함을 가지고 열정을 다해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요. 저의 열정을 같이 함께 뿜어내실 분 안 계십니까? 어, 미국도 좋고요. 뉴질랜드도 좋고요. 어, 서울, 경기 어디든 좋습니다. 저와 함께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독일피엠 세라에게 지금 연락 주시기 바래요. 꼭 연락 주세요. 너무 좋죠? 좋은데 더 많이 다니려고요. 같이 다녀요.